실수 a에 대하여 함수 fx, gx가 정의되어 있고 hx는 fx 곱하기 gx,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h-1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 Hx는 어떤 점에서 의 접선이 x축이고 절대값 hx가 x축의 평행한 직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계수의 최대값은 4이다. 우선 gx 함수가 적분 구간의 변수가 x가 포함된 녀석이거든. X에 2를 집어넣으면 0이 되겠지. 그리고 미분하면 x 더하기 a fx, fx는 3x 플러스 a니까 이렇게 대입을 할 수 있겠고요. 우선 fx도 있잖아. 자, 인수 정리를 쓸 거니까 3을 묶어서 x 더하기 3분의 a꼴로 만든 다음에 이제 hx를 판단할 건데, fx가 1차고 g'x가 2차니까 gx는 3차, 따라서 hx는 4차 함수란 말이야. 4차 함수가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림을 찾는 거니까 가조건 때문에 x축과 접한 상황이 될 거 아니야. 만약에 한 점이 접하는 상황이 있겠죠. 자, 극대극소를 다 가지는 경우 생각해서 이렇게 되면 이 값이 일단 fx 인수, fx가 인수를 x 플러스 3분의 a를 가지니까 x에 마이너스 3분의 a를 집어넣으면 0 된단 말이야. 그래서 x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a가 하나 가지겠지. 이 hx가 fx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접하기 때문에 hx 입장에서는 x 더하기 3분의 a의 제곱인수를 가져야 돼, 일단. 이런 상황에서 g'x 그림은 만약에 x축과 두 점 만나는 상황이라고 치고요. 여기 마이너스 3분의 a를 잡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럼 2차 함수 가지고 3차 함수 극대, 여기 극대, 여기가 극소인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대략 그리면 그림이 이렇게 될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x 더하기 3분의 a 제곱인수를 hx 가지니까 이 gx 함수는 마이너스 3분의 a 인수를 하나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극소기 때문에 이렇게 x축이 생겨버리면 gx 입장에서 x 더하기 3분의 a 제곱인수를 가진다 생각할 수 있고, 또는 hx가 fx 곱하기 gx인데 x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a 말고 더 생기잖아요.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a만 생겨야 되기 때문에 모순이다, 맞지? 모순이고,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생겨도 안 되죠, 당연히. 그거는 왜냐하면 hx가 마이너스 3분의 a 제곱인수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못 가지는 거잖아. 절편이 다른 두 군데 생기기 때문에 따라서 안 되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요. x축과 접하는 상황에 이런 녀석이 g'x라고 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3분의 a 같은 상황이 되면 a 0이거든요. 그럼 g'x를 보면 여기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3차함수 gx가 되는데, 이렇게 되어버리면 gx 자체가 x 플러스 3분의 a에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a라고 치면 세제곱인수를 가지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죠, hx가. 따라서 이런 모양 자체가 모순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극대극소를 다 가지는 4차함수에서 이 hx가 중근을 두 개 가지는 경우라고 보면요. Fx가 자, 이러한 인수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gx도 중근 가지려고 그러면 x 더하기 3분의 a 인수를 하나 더 가져야 될 거 아니야. X 더하기 3분의 a 인수를 더 가지는 형태의 3차가 되고요. 근데 뭐 조건에서 g'x 역시 지금 x 더하기 3분의 a를 인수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건 접하는 상황이 될 거 아니야. 그럼 gx는 x 더하기 3분의 a의 제곱인수를 가지게 되고, hx 입장에서는 x 더하기 3분의 a의 세제곱인수를 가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모순이고요. 자, 이런 케이스도 모순. 그러면 사차함수를 사차함수 hx를 가나 조건 만족시키는 그림이면서 즉 이렇게 되는 모양이라고 생각합시다. 여기서 나 조건 자체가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최대값이 4개 나온다, 맞죠? 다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 4개가 나오잖아. 그래서 가나 조건을 다 만족하는 상황이 되고요. 이렇게 돼버릴 때 이 hx, x절편 두 개 나왔는데 왼쪽 값을 마이너스 3분의 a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hx가 x 더하기 3분의 a의 제곱인수를 아니죠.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세제곱인수를 가지는 겁니다. 맞지? 여기 1차가 더 붙을 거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다시 g'(x를 그리면 이렇게 극대극소를 다 가지는 경우 마이너스 3분의 a 위치가 여기 있고 여기 있으면 물론 이렇게 되는 위치의 관계는 a의 부호가 당연히 음수가 돼야 되겠죠. 이 상황은 a가 음수가 된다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g'(x를 보고 자, 이 두 군데 극대극소를 가지는 경우 4차함수가 3차함수 gx가 이런 모양이라고 치고요. Hx가 x 더하기 3분의 a의 세제곱인수를 가지기 때문에 gx가 여기서 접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따라서 x축이 이렇게 결정이 되고, 자, 이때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3차함수의 비율관계 2대 1에 의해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3분의 4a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x절편은 다 알았기 때문에 hx가 결정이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fx가 지금 1차의 계수가 3이란 말이야. 그런데 g'(x의 최고차항 계수는 3인데 적분해버리면 3분의 1 나오면서 gx의 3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는 1이기 때문에 hx는 바로 3이 됩니다. Fx 곱하기 gx이기 때문에. 따라서 3 붙이면서 세제곱인수를 가지고 네, 이 녀석 값이 바로 얘가 되겠죠.
즉 x 더하기 3분의 a의 세제곱인수 x 더하기 3분의 4a가 되고, 이때 g2가 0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개 0일 거 아니야. 첫 번째, 마이너스 3분의 a가 2라고 하면 a 값이 마6이 되고 이 조건이 맞고, 따라서 hx가 결정이 된 거지. 자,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x-2의 3승 x-8이 됩니다. 이때 우리는 h-1 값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3 곱하기 마3의 3승 곱하기 마이너스 9가 되겠네. 729. 두 번째, 마이너스 3분의 4a가 2가 되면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고, 이때 hx가 3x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x 마 2가 되면서 h 마 1 값은 8분의 243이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일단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얘단 말이야, 일단. 자, 다른 케이스도 있겠죠, 물론. 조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같은 케이스인데, 자, 이게 지금 네 번째 케이스 말고요. 동일한 이런 형태인데 이 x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a 위치가 만약에 이쪽으로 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생각 다 하셔야 되겠지. 3-1이라고 하면 이렇게 똑같은 그림에서 여기 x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a라고 해. hx가 말이야. 자, 여기는 세제곱인수를 가져야 돼. 이런 상황이고 마이너스 3분의 a가 이쪽에 있다고 칠 때, 자, 여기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극대극소를 가지는 상황이 되고 여기서 지금 1차 인수를 가지잖아. x 더하기 3분의 a. 그래서 여기 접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제곱인수를 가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세제곱인수. 이렇게 그어버리면 보다시피 여기 위치가 마이너스 3분의 a이기 때문에 다른 인수를 더 가지는 거야, gx가. 그러면 hx 모순이다, 맞지? 얘밖에 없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는. 따라서 이 케이스도 안 되고요. 자, 만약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X축이 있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이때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3분의 a라고 하면 g'(x) 2차 함수를 이렇게 그리시고 또 이번에는 마이너스 a 위치 이쪽 잡고 마이너스 3분의 a를 잡아버리면 이때는 a가 양수인 상황이거든요. 똑같이 극대극소 이렇게 gx를 결정을 하고요. 세제곱인수를 가지기 때문에 이 극소인 점에서 x축이 생기면 돼. 자, 이렇게 맞지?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a gx가 일단 어느 쪽 있든 간에 얘들아, 이게 g2가 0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2가 되는 케이스란 말이야. 그러면 a가 마6이 되잖아요. 양수란 조건에 모순이다, 맞지? 따라서 이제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케이스밖에 안 나왔고요. 물론 다른 경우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최소값은 바로 8분의 243이 되면서 P 플러스 Q 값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251이 되겠습니다.